아, 네, 오늘은 아무래도 새해다 보니까 차례상이네요. <laughs> 근데 복숭아밖에 없네요. 음, 이거야말로 우리 황도들과 같이 새해를 보낸다는 의미. 이 황도, 어, 오, 안 떨어지네. 어허, 황도. 네, 황도랑 같이 새해를 맞이한다는 느낌을 네, 아주 듬뿍 가져있는, 가지고 있는 차례상이고요. 그리고 오늘도 착용할 아이템이 있습니다. 오늘은 두루마기. 네, 환혼 이후로는 처음 입어보는 것 같은데 입어볼게요. 이거 매듭 짓는 거 못할 줄 알았죠? 오늘 배웠습니다. 이렇게 또 한복도 입어봤고 정말 오랜만에 입으니까 또 새롭네요, 기분이. 한때는 정말 매일매일 입던 옷인데 이렇게 또 특별한 날 입으니까 더 새로운 것 같고, 아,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죠. 새해 첫날에 맛있게 먹을 만두를 제가 빚어볼 건데요. 네. 왜 벌써 걱정에 탄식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만두를 제가 다 만들진 않고 여기 만두 피랑 속을 준비해 주셨어요. 저는 이제 디자인만 하면 되는 건데 실제로 먹는 만두 아니고요. 지점토입니다. 네. 자, 해볼게요. 오늘 얘가 여기 달려있네. 혹시 새해 다들 만두 만들어요? 네. 안 만들죠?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새해 만두를. 근데 오늘이 그 첫 번째가 되는 날이고요. 자, 일단 너무 마, 맛있어 보이는 속이 있죠? 제 생각엔 소고기로 만든 것 같아요. 일단 처음은 그 그냥 <laughs> 기본 만두 스타일.
이거 오, 오 받을 일이야 이거? 좀 깔끔한 스트. 자, 그리고 다음은 어,
오.
샤오롱바오 스타일. <laughs> 아, 그 알아요?
알아요.
네. 자, 다음은 복숭아 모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제가 생각보다 그 제가 황도들한테 조금 약 항상 아 저는 손재주가 없다, 뭐, 뭐 그리기 만들기 잘 못한다 하는데 막상 하면 잘해요. 아, 이거 절대 힘으로 하는 거 아니고 다 테크닉이니까. 네. 이거는 흰색이지만 황도 색깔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속에서 야채를 하나 떼옵니다. <laughs> 야채를 하나 떼워요.
와.
아직 과정이니까요. 잠깐만요. 아, 왜 호박 같지? <clears throat> 야채를 하나 더 떼옵니다. Not bad.
Good. Good.
이제 무슨 모양 만들어 볼까요? 고양이? 오케이, 고양이. 이게 지, 이 지점토가 아니고 이게 클레이 같은 건데 좀 말랐나 봐요. 잘 안 합쳐, 합쳐지지가 않네. 또 여기서 또 하나 떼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laughs> 이거 뭐 칭찬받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 계속 칭찬을 바라게 되네. 마지막으로 그래, 하트 좋다. 네, 이렇게 만두를 빚어보았는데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만두를 빚어봤고요. 이제 새해를 또 맞이했으니까 어, 맛있는 것도 먹었잖아요. 우리 황도들에게 세배를 한번, 네, 다들 절 받을 준비 됐나요? 자, 제가 우리 황도들한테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세배를 대신에 세배 받으면 뭐 줘야 되는지 알죠? 다들 이제 준비해 주시고요. 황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 세뱃돈은 원래 받는 게 맞는데 받으러 오라고? 아, 다음에 받을게. 세뱃돈은 마음만으로 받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 잠깐만, 혼자만 할 수 없으니까 저도 우리 황도들에게 그러면 한번 세배를 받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뭐 하고 하고 얘기하세요. 하고. 네. 세배를 해볼 건데 지금 황도, 황도들은 조금 자리가 불편하기 때문에 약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고개만 가볍게 숙여서 민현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이렇게 다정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민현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이렇게 해주세요. 알았죠?
네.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세배를 받았으니까 뭐 세뱃돈? 덕담을 덕담을 해주고 싶은데 우리 형도들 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십오 년도 어, 아, 이십사 년은 새해 지났으니까 이십오 년으로 해야겠다. 아니다, 아니다. 그냥 둘 다 하자. 어, 앞으로 네, 앞으로 우리 형도들 행복하고 건강하고 잘 자고 잘 먹고 아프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 해. 네, 진짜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네, 뭐 아프지 말고 제일 중요한 거 아프지 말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간절히 바라고 있으니까 우리 형도들 그럴 거예요. 네, 실은 제가 그 세뱃돈 주려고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네, 다들 들어오면서 받으셨죠? <laughs> 그게 세뱃돈이었다. 네, 제가 특별히 준비한 어, 이 배지랑 그리고 어 배지랑 제가 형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적힌 네, 그 카드가 있습니다. 잘 받았죠?
네.
이게 제가 주는 세뱃돈이니까 부모님한테 뺏기지 말고 네? 잘 간직해서 다음에 만났을 때 이거 하고 있다고 보여줘야 돼요. 알았죠?
네.
자, 너도 고생했다. 자, 이제 저희가 신선노름도 했고 또 다가올 미래도 만나봤고 어때요? 이제 단, 단짝이 된 것 같나요? 부족해? 부족할 줄 알고 내가 마지막 순서를 또 준비했지. 또. 네, 우리가 단짝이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순간을 제가 준비했고요. 다 같이 한마음으로 우리가 도원결의를 다지는 결의문을 낭독할 시간입니다. 네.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제가 동산으로.
이 삼국지에서도 도원결의를 하기 전에 세 사람이 술을 나눠 마셨는데요. 그래서 저도 우리 황도들과 함께 이 함께 마실 술을 가져왔는데 이게 제가 브이씨알 속에서 직접 만들었던 술이에요. 그래서 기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 그래서 오늘을 기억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날짜를 적을 거예요. 자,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황도 내 단짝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 술병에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어, 술병에 날짜를 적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함께 어, 도원결의를 다질 술잔을 따를 건데 어, 모두에게 또 못 드리니까 제가 우리 황도 전체를 위한 술 한 잔을 따를게요. 자, 한 잔 따르고 그리고 제 잔을 한 잔 따르겠습니다. 자, 술 따랐고요. 이제 잔이 채워졌으니까 결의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자, 그 좀 여유가 있는 우리 황도들은 함께 읽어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비록 다른 성을 가졌으나 평생의 의를 약속한 단짝이 되려 합니다. 한날 한시에 태어나지는 못했지만 사는 동안은 평생을 함께하기를, 짧은 이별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어둠이 지나면 거짓말처럼 제자리를 찾길 바라며 언제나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상대의 안녕을 위하고 서로의 가장 든든한 기댈 곳이 될 것을 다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복숭아로 가득한 무릉도원에서 황도 그리고 황민현. 네.
이제 결의문을 읽었으니까 제가 이 잔을 비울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에 알려준 우리 도원결의 포즈 있죠? 그거를 꼭 해야지 단짝이 될 수 있어. 안 하면 단짝 못 되는 거니까 양심상 다들 꼭 어설픈 윙크까지 입 벌리는 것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갈게요. 황도대 도원결의 짠! 자, 이제 우리 단짝 친구가 됐어요. 아, 제 첫날부터 어제 오늘 해가지고 거의 뭐 삼천 명 이상의 단짝 친구가 생겨가지고 아, 너무너무 든든한데 우리 황도들도 그렇죠? 네, 다 옆 사람 단짝 친구예요. 네, 여기 나가서 모르는 척하면 안 돼. 알았죠? 네, 이렇게 신선 노름도 하고 다가올 미래도 만나보고 그리고 결의문도 읽고 하니까 이제 정말 오늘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정말 어느새부턴가 황도들을 떠올리는 순간이 되게 많은데 날씨가 추울 때는 어, 춥진 않은지 따뜻한 곳에 있는지 또 따뜻한 날에는 날씨 좋은 날에는 뭐 좋은 곳에서 날씨를 잘 즐기고 좋은 사람들과 같이 있는지 밥은 잘 먹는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앞으로도 우리 황도들 생각 많이 하면서 지내고 우리 황도들이 제 생각 많이 해주는 만큼 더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생각을 서로 많이 하는 만큼 어, 우리가 잠깐 이렇게 이 마음은 함께 있지만 몸이 멀어져 있는 순간에도 늘 황도 곁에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런 다짐을 했고요. 그거를 꼭 우리 황도들이 잊지 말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그럼 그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 무대를 네, 들려드릴 건데요. 어, 제가 우리 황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을 노래하는 곡이니까요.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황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